구독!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금쪽이 타워에 도전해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 제작자님이신가요? 이거는 올라갈 수 있는 타워겠죠? 제발! 금쪽이 타워는 또 어떻게 가는 거지? 오! 떨어졌다. 아, 제가 떨어진 게 일부러 떨어진 것입니다. 여기에 지름길이 있나봐요. 오, 사다리가 있잖아. <laughs> 그렇군. 앞으로는 이쪽으로 다니겠습니다. 요거 조심해서 가야겠다. 이런 하얀색에서 먼저 떨어질 순 없지. 요거 회오리. 한 칸 회오리쯤이야. 오, 마구 밀리진 않네. 오, 좋아. 위로 가는 거야. 이건 오, 아직 <laughs> 따가워라. 괜찮겠지? 아야! <laughs> 많이 닳진 않으니까 초반부터 오, 도도도도가 있잖아. 오오오, 나도 빨리 갈 거야. <laughs> 완전 겹쳐서 갔네. 시프트락 풀고 가야겠다. 그래야 얼굴이 잠깐씩이라도 나오니까. 오, 따가워. <laughs> 이건 뚫려 있겠지? 어, 핑크색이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난이도가 어떨까요? 금쪽이 타워가 그래도 잼못타나 급못타보다는 쉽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laughs> 제발. 요거는 끝까지 올라가자. 전 금쪽이가 오, 아니 니까요. <laughs> 왜? 왜 점프되는 거야? 오! 여긴 새로운 뭔가가 많네요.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어. 요거 아파트! <laughs> 좋아. 가운데 길이겠지? 어! 아, 다 왔다. 어! <laughs> 또 나왔다. 괜찮아! 에너지가 다 깎이지 않으면 되지. 어, 두 칸 회오리? 오, 이 정도도 뭐 괜찮다고. 오! 지그재그로 발판을 밟고 가면 되겠죠? 오, 역시 <laughs> 새로운 타워 도전하는 건 재밌어요. 아직 초반이니까. 근데 뭐 선택해야 될 때 조금 무서워요. 이거 다 태초 마을로 떨어져 버리니까. 오오 <laughs> 올라왔다. 돌아가는 발판도 많잖아. 오, 꽤 올라온 것 같지만 아직 완전 바닥이겠죠? <laughs> 위에 한참 남아있을 거야. 어, 이거 잼못타에서 봤어. 살짝 비슷한데? 어, 이거는 안 닿는다. 오, <laughs> 실력이 좀 늘은 걸까요? 여긴 몇 칸이야? 한 칸! 한 칸은 이제 회오리도 아니지. <laughs> 어, 발판 밟고! 어, 이거 색깔 있는 발판이 진짜일까요? 어, 그렇네. 믿고 가보겠습니다. 제작자님의. 어, 이거 어떡하지? 안 떨어지나? 어, 안 떨어진다. 아, 요거 조금해. 이것도 간격 잘못 맞추면 뚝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조심해야 해.
어, 이건 너무 얇잖아. <laughs> 이거 어떻게 가지? 아주 조금씩 밀면서. 그렇지. 어, 다 얇네. <laughs> 이거 누가 금쪽이 타워는 쉽다고 했어요. 아닌데? 이것도 좀 긴장되는데? 요거 사다리 타고. 오, 색깔 바뀌었어. 민트색이다. 좋아. 이 정도는 갈 수 있지. 이런 데서 실수하면 안 돼요. 낀 점프. 저런 데 다 판이 뚫려 있겠지? 요것도 진한 색깔? 오! <laughs> 어, 제작자님 친절하시네요. 이거는 오! 뭐야? 왜 떨어졌어? 나 어떻게 가야 되지? 앞으로 가도 돼? 투명 다리인가? 오, 올라왔다. 어? 이거는 불투명한 데가 밟아야 되는 건가 봐요. 제작자님 취소. <laughs> 이렇게 섞어놓다니. 어, 그래도 한 번 떨어지면 완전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기회를 주셨어. 시프트락 켜고 네 칸 점프. 아니 뭐 다섯 칸도 점프하는데 네 칸 정도는 시프트락 켜면 할 수 있습니다. 이 돌아가는 발판. 오. 아, 색깔 또 바뀌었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이거 밀리겠지? 어, 이건 왜 뒤로 밀리는데? <laughs> 어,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어떻게 뛰지? 어, 제발. 한 번에 그냥 과감하게. 오, 됐다. 어, 깜짝이야. 앞으로 밀릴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발판은 뒤로 밀리네요. 무서웠어. 어, 요거 돌아갈 때 나도? 아야! <laughs> 괜찮아. 깨꼬닥하지만 않는다면 저는 갈 수 있습니다. 요거 세 칸짜리? 그래도 켜고 가야지. 안전하게. 시프트락을 켜고. 오, 좋아. 어디로 가는 거지? 이 위쪽으로 가나 보다. 한 번 더 뛰고 위로 갑시다. 뒤로 가는 거겠지? <gasps> 위험했어. <laughs> 꽤 많이 올라왔잖아. 오. 하지만 올라가야 할 길이 더 멀겠죠? 가자. 어, 색깔 또 바뀌었다. 이거 색, 이거 끼는 색깔이 엄청 금방금방 바뀌네요. 이거 한 칸짜리라. 벽에 딱 붙어가면 되지. 떨어지지 않을 테다. 오. 어, 금쪽이는 아니란 걸 증명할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친구 왔다. 그래, 너가 가봐. 어느 쪽이 진짜야. 왼쪽이군요. 고마워. 어, 따라가고 싶은데 저는 엄청 속도가 빠르지가 않아서. 뭐야, 벌써 갔어? 사다리 타고 영차영차. 어, 저기 지름길이다. 고마워 친구야. 오, 떨어질 뻔. 여기 작은 블럭이 하나 있네요. 요거 밟고 넘어가는 거야. 어, 기다려주는 건가? 고마워 친구야. 나 좀 데려가줘. 요거 시프트락 켜고 다섯 칸 점프네. 네, 다섯 칸 점프 할 수 있어. 봐볼래? 자, 오! <laughs> 봤지 봤지 봤지? 조심해서 오라고. 하늘색이다. 어, 이거 밀릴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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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됐다.
친구야, 뭐 지나갔니? 어, 너 언제 지나갔어? 너 되게 빠르다. 여기 설마 지름길 있었니? <laughs> 저기, 아, 저렇게 밑으로 가서 올라가면 되는구나. 아주 친절한 친구예요. 고마워. 이 사다리를 타고, 오! <laughs> 무서워. 이 투명 길로 가다가 올라가던데? 여기서? 오, 이 보이지도 않는 길은 어떻게 아는 거니, 너희들은? 대단한데? 고마워. 어, 기다려준다. 알았어. 금방 갈게. 오! 여긴 별다른 거 없겠지? 점프! 조심해서. 별다른 거는 없지만 <laughs> 점프하긴 좀 그렇다. 야, 한 번에? 아니야. 어디 갔어? 거기는 색깔 발판을 밟으면 된다고? 알았어. <laughs> 참고하겠어. 고마워. 너의 도움은 잊지 않을게. 꼭 마지막까지 올라갈 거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아, 이, 이 앞쪽으로? 옆쪽으로? 어디로? 뒤로 점프할 수 있을까요? 옆으로? 알았어. 나도 빨리 가고 싶어. 어, 됐다. 이거 진한색 발판을 밟고 가라 그랬어요. 저 친구가 간 길로 저도! 어떤 게 진한 거야? 가겠습니다. 여기다. 여기? 여기! 오, 고마워. 이건 사다리인가? 알았어. 나도 빨리 갈게. 날 기다려줘서 정말 고마워. 정말 든든하구나. 어, 여기, 아야. 어, 괜찮나? 아니야. 초록색이면 괜찮아. 어, 이곳은 또 이렇게 얇디얇은 거군요. 조심히. 오, 나눠서 점프할 거야. 됐다. 오! <laughs> 색깔 바뀌었다. 좋아. 어, 벌써 저기까지 올라갔잖아. 내가 금방 따라갈게. 이거 아까 해봤던 세칸 점프. 요거는 할 수 있지. 왜냐면 시프트락이 있으니까. 조심히. 오, 이제 사다리를 타고 가는 거야. 어디까지 갔어, 친구? 여기. 여기는 좀 넓어서 괜찮다. 차라리 좀 밀면서 하는 점프는 괜찮고. 이건 밀리겠지? 어, 뭐야, 친구가 안 보여. 어디까지 간 거야? 저 네모 안 보이는 데는 또 어떻게 지나가야 할까요? 저기서 기다려주고 있, 있을까요? 어, 설마 저 아닌데? 다른 친구인데? 떨어진 건 아니겠지? <laughs> 안내해줘야 한다고? 이게 뭐야? 아, 미로처럼 돼 있는 거구나? 오, 밖으로 떨어지는 일은 없겠죠? 일단 가보자. 오, <laughs> 미끌미끌. 이쪽으로 가면 되나? 오, 오. 앞쪽으로 나아가면 되겠죠? 오, 오, 사다리다, 사다리. 좋아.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진짜 많이 올라왔잖아. 얼마나 남았지? 오, 많이 남았잖아. <laughs> 어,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았잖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이 금쪽이타워. 아, 아, 옆으로 밀린다. 이거 닿으면 따가우니까 조심히 가는 거야. 오, 어, 금쪽이 타워는 진짜 할만한데요? 아닌가? <laughs> 요거, 오, 왜 이리 빛나? 길이 있나? 어, 가운데 길이 있어요. 닿지 않게 걸어. 아야. 오, 됐다. 여기는?
뱅글뱅글 돌아가니까 요거 닿으면 아픈 건가? 많이 아플까? <laughs> 조심히 뛰어야지. 여기! 오, 안 닿을 거야. 이쪽으로. 다들 엄청 점프 점프하면서 빨리 가던데. 그거 해도 늘지 않네요. <laughs> 아니야, 여기까지 올라온 거면 굉장히 많이 늘었죠. 처음에 어, 이 핑크색 예쁘다. <laughs> 색깔이 바뀌니까 너무 좋아요. 오, 좋은데 떨려요. 떨어지진 않겠지? 조심히 가는 거야. 딸기 우유 색깔. 요거? 아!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이런 걸로 떨어질 수 없지. 좀 더 어려운 곳에서 떨어져야. 오오오, 요거 몇 칸이야? 오른쪽 회오리가 더 좋으니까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제 신중해야 돼. 두 칸도 난 시프트 락을 누르고 하겠어. <laughs> 꼭 켜두겠다고. 됐나? 어, 다 넘어왔다. 저거 또 타고 올라가면 방심 no no 뭐야? 방심하면 안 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방심을 하지 말라니. 뭐야? 왜? 어째서? 어째서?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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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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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laughs> 오, 무서웠어. 아, 그래서 방심하지 말라는 거군요. 피도 꽤 달았잖아. 이건 어떡해? 세 개 중에 하나가 진짜면 저 이어져 있는 다른 다리가 맞지 않을까요? 친구야, 어딨니? 간다. 오, 다행이다. 다리 잘못 선택해서 떨어지면 엄청 슬플 것 같아. 이거는 저렇게 위로 올라가는 건가? 일단 가보자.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 안 돼. 무서웠다. <laughs> 여기서? 자, 오, 아니, 할 수 있어. 됐다. 좀 밖에 지름길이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어, 이제 얼마 안 남은 거 아닌가? 아니야. 아직 그래도 끝은 안 보여요. 신중하게 가는 거야. 집중! 집중해서 가야지. 어, 긴장돼요. 괜히 이런데 막 뛰다가 막 점프도 안 되고 막 이러니까. 아니야. 요거 shift lock 켜고 가면 되지. 네 칸 회오리. 여유 있어. 네 칸은. 할 수 있습니다. 오, 좋아. 이제 마지막! 올라가 보자. 어, 이거 옆쪽으로 밀리는 그건가? 어, 저 뭔가 투명한 뭔가가 있어 보여요. 끝에 가면 되겠지? 벽에 색깔이 똑같으니까. 아야, 아야, 아야. 오, 안 보여요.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laughs> 요 한 칸짜리. 어, 어, 이런 데선 떨어져도 돼. 태초로 안 가니까. 어, 저 뭐야. 이거 할 수 있지. <laughs> 할 수 있는데, 어, 밑을 보니까 <laughs> 너무 높잖아. 어, 제작자님이시군요. 트롤 짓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옆에 있는 길로 지나가세요. 아, 이거 발판 없어지는 거구나. 이 가운데로 가는 거야. 아무도 없으니까. 다리를 없애지 않겠죠? 좋아. 어, 색깔 바뀌었다. <laughs> 레몬색이다, 레몬색. 어, 베이지색인가? 이제 핑크색이랑 또 위에 한색이니까 많이 올라왔어요. 이거 여섯 칸짜리 점프야? 이거 할 수 있어? 오!
<laughs> 되잖아. 기울어진 타워에서 이거 오, 넓은 회오리 많이 해가지고 나 풀고 가야지. shift lock 풀고 가보자. 할 수 있어. 집중하면 떨어지지 않을 거야. 오, <laughs> 얇아. 너무 얇아. 이건 밀리는 거니까 괜찮겠지? 오, 됐어. 좋아. 많이 올라왔다. 오! 제가 금쪽이가 아니란 걸 증명할 수 있는 이런 타워는 깰 수 있는 건가? 역시 난이도가 이게 훨씬 낫다고 했는데 오, 밟아도 괜찮겠지? 밝은 건? 확실히 많이 올라왔어요. 희망이 보입니다. 오, 따가운데 괜찮겠지? 오, 회오리. 핑크색이랑 하얀색인가? 오, 집중해서 가는 거야. 이거는 저 앞쪽에 사다리가 있으니까 어, 근데 빨간색이라 잘못 밟으면 안 되니까 저 좀 쉬었다 갈게요. 괜히 닿으면 여기서 그냥 떨어져 버리잖아. 안 돼요. 오, 안 닿았다. 어, 이거 많이 안 밀린다. 괜찮아. 사다리. 오, 좋아. 핑크색입니다. 오, 신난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저기 하얀색, 핑크색이랑 하얀색. shift lock 켜고 도도도도 갑시다. 잘 밀어야 돼. 자, 집중해서. 그렇지. 떨어지지 않을 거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이렇게 앞엔 또 뭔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거 뭐야? 다리 무슨 색깔인지 알려주세요. 이거는 왠지 하얀색이 아닐까요? 핑크색일까요? 하얀색이요. 핑크색? 오! <laughs> 다행이다. 오, 심장이 쫄깃했어. 이거 shift lock 켜고 건너야지. 점프! 좋아. 에이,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하지만 신중해야 돼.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 다른 친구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볼까? 아니야. 오, 뒤로 밀린다. 아니야, 아니야. 누굴 기다리는 상황은 아니야. 가다 보면 오겠지. 오, 아야. 이거 튀어나온 회오리다. 튀어나와도 shift lock 켜면 되겠지? 해보자. 오, 가능하네요. 여기도? 회오리! 어, 된다, 된다. 어, 이제 한 번 남았어. 오, 그렇지. 이제 또 색깔이 바뀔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야 돼. 이쪽으로 뛰어야지. 떨어져도 태초로 가지 않게. <laughs> 조심해야 한다고? 다행이다. 어, 이제 또 색깔 바뀐다. 오호! <laughs> 신기록입니다. 어, 이렇게 타워를 높이 올라온 적이 있나? 없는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그 기울어진 타워 거의 다 왔었는데 진짜. 여기 어디야? 얼마나 남았어? 이 진짜 방이 보이는 것 같아. 제발. 근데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조심. 그렇지. 안 돼! <laughs> 이럴 수가. 어, 진짜 심장이 쿵 떨어지는 줄 알았어. 아, 이거 거의 다 깬 거 아니었냐고. 너무해. 금쪽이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건가? 아, 이번엔 다 깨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저런 데서 떨어지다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이제 얼마 안 돼서 갈 수 있나? 조심히 가볼까요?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그래, 끝을 보여드리겠어요. 가보자. 조심히. 다시 갈 수 있어. 그렇게 멀리 안 떨어져서 괜찮지 않을까요? 아야! 오! 가보자. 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안 보여주고 싶었다고. 이 제작자님, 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금쪽이는 아닌 게 확실한데 왜 못 올라가는 거죠? 연습을 더 하고 오라고요? <laughs> 오늘은 잼못타, 급못타, 금쪽이 타워까지 깰 수 없는 타워는 다 못 깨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신다면 깰 수 있는 타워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